거시경제 얘기를 지금까지 좀 나눠봤는데 이제 좀 화제를 바꿔서요.
네.
가장 최근에 책 하나가 이제 출간이 됐습니다. 교수님께서 초가속 파괴적 승자들이라는 책을 출간을 하셨는데 제가 아직 읽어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여기에서 규모의 경제가 가고 속도의 경제가 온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좀 자세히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규모의 경제라는 단어는 완전히 공식화되어 있었죠. 그래서 대량 생산하면 그 생산 단위당 비용이 줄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대량 생산 체제로 간 거죠. 우리 영국이 그 가장 대표적인 그런 규모의 경제 나라였었던 거죠.
예.
그때, 그 당시.
산업혁명으로. 예. 예.
예. 근데 이 시대는 이미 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초가속화라는 단어를 던지는 데는 결국 이 앞으로의 그 시장의 그 생태계가 완전히 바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장기적으로 어떤 특정 종목을 소유하고 그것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고자 하신다면 기업들의 이 속도의 경제에 대한 대응력을 갖춘 그런 정도를 판단하시는 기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먼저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예. 예.
기업이 이 규모의 경제가 아닌 속도의 경제에 잘 대응하는지를 봐야 된다는 건데, 이 속도의 경제는 뭐냐면요.
예.
어떻게 보면 규모의 경제 시대, 그때는 물건만 잘 만들면 됐어요. 물건을 잘 만든다는 얘기는 품질이 좋으면서 가격이 낮은, 싸면서 잘 만들면 경쟁력이 높은 거였어요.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니죠. 저렴하게만 만들면 성공하던 시대, 그런 공식이 끝났고요. 그냥 아이디어가 자본 자체를 압도하잖아요. 기술이 노동력을 능가하잖아요.
예.
결국 미래를 누가 가져갈 것인가, 이거는 노동력이 아닌 거죠. 생각하는 힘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속도의 경제 시대다라고 할 수 있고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기업들은요, 이 파괴적 승자들은요, 기존의 룰을 바꿉니다.
음.
그 기존의 룰로서는 내가 어차피 얘네들을 못 이겨요.
예.
그래서 룰을 바꿉니다. 예를 들면 제가 강호동하고 싸워야 된다고 해보세요. 씨름으로 제가 이기겠습니까?
<laughs> 예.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테니스를 참 좋아하는데 테니스로는 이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러면 싸우자고 하면 우리 테니스로 싸우자고 하지 제가 씨름으로 싸울 필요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싸움터를 자기가 결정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거기서 아예 후벌주자의 추격을 무색하게 만들어버려요.
음.
그게 초가속화입니다. 그 초가속화의 행보를 보이는 기업들, 완전히 그냥 룰을 깨버리고 차원이 다른 경쟁, 차원이 다른 싸움터를 만들어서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그걸 가지고 경쟁하자.
음.
이렇게 달려드는 모습.
예.
그동안에 많은 기업들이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품질 좋게 만들까, 이런 경쟁을 했다면, 그래 너네끼리 그렇게 경쟁해, 나는 다른 경쟁할 거야, 여기서 싸우는 거죠.
예.
그게 초가속화 경쟁 거고 아예 파괴적 승자들인 거죠. 아예 기존의 룰을 파괴하고 달리 싸움을 가져간다. 이렇게 제안을 해드리고 싶어요.
예. 제가 이제 그 초가속 파괴적 승자들의 목차를 봤거든요. 이렇게 목차를 읽어보니까 기업이 15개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이 15개의 기업들 중에서 그러면 방금 전에 말씀하신 속도의 경제를 실현하고 있는 기업들 몇 개를 좀 소개를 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예를 좀 들어서.
아, 네. 너무 좋은 질문이시고요. 제가 이제 15개 기업을 집중적으로 제가 관심 있게 들여다봤는데, 제가 이 분석한 기업은 한 2,000개 기업입니다.
예. <laughs>
그중에 이 기존의 질서를 아예 파괴한 기업들을 15개를 헤아렸고요.
예, 예.
그 15개를 세 가지로 등분을 나눴습니다. 종류가 다르더라고요.
예. 예.
파괴한 방식이.
예.
이제 하나가 소위 말하는 테크 자이언트예요.
음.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이 디지털 트랜스포머예요. 그러니까 이 디지털 트랜스포머 재밌는데요. 전통적인 기업이었어요.
음.
아날로그 기업이었어요.
예.
그런데 디지털 승자가 되는 거예요.
음.
디지털 기업으로 바꾼 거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카테고리가 테크 스타트업이죠. 처음부터 테크놀로지 기반으로 창업을 하고 거기서 승부를 아예 처음부터 다른 싸움을 만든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이 분류를 통해서 몇몇 기업들을 제가 좀 sorting을 해드렸었는데, 그 중에 제가 오늘 만약에 다 소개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강조하고 싶다면 테크 자이언트 중에 테슬라, 한번 강조해서 설명드리고 싶고요.
예, 예. 음.
왜 파괴적 승자들인지.
예, 예.
두 번째로 트랜스포머, 디지털 트랜스포머 중에서는 저는 뭐 월마트나 뭐 나이키나 다 관심 많은데, 또 머스크 같은 해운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저는 스타벅스를 여러분들께 대중적으로 관심 있는 기업인을 선택해서 좀 말씀드려보면 어떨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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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벅스. 어. 예.
예, 시간이 된다면 뭐 월마트나 나이키도 말씀드리고 싶지만
아, 그럼요. 예, 밤새워서 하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굳이 꼽는다면 테슬라, 테크 자이언트 그룹의 하나, 디지털 트랜스포머 그룹 중에 스타벅스를 고르겠습니다.
예.
뭐 테크 스타트업 중에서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기업 중에 하나가 이제 스포티파이라든가 또 유니티 뭐 이런 기업들도 넷플릭스나 우버 같은 경우도 제가 강조를 하고 싶긴 한데, 그거는 이제 조금 덜 대중적, 상대적으로 덜 대중적이니까 더 대중적인 기업 두 개를 정해서 가겠습니다.
어. 음. 예. 예. 예, 그럼 이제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고 계신 테슬라를 그럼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지 그 속도의 경제와 좀 이렇게 연결시켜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이야기인데요. 테슬라 기업 하나의 시가총액이 매출액 상위 10대 기업의 시가총액을 다 더한 것보다 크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보면 도대체 왜 그럴까? 매출액이나 이윤을 가지고 비교하면 10대 기업 중에 꼴찌보다도 안 될 텐데 매출액으로 비교해도 이윤으로 해도 근데 왜 시가총액은 높을까?
예.
다른 말로 왜 주가는 높을까? 그럼 미래죠, 미래. 결국 굳이 비교를 하면 10대 기업들은 여전히 과거 속에 머물러서 기계산업에 종사하는 자동차 기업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겠고, 상대적으로 테슬라는 오로지 미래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 기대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그런 관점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 예를 들어 보면 바로 OTA입니다.
예.
그러니까 OTA는 Over the Air, 그러니까 무선 소프트웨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자동 업데이트되는, 끊임없이 개선하는 그런 운영 체계를 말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특히 자율주행차라는 영역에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율주행차는 끊임없이 V2X라고 하죠. Vehicle to Everything, Infrastructure, 뭐 신호등하고도 신호등 정보가 바뀌면 바뀐 정보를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커뮤니케이션 한다는 뜻이죠.
예.
보행자를 인식해야 되잖아요. 커뮤니케이션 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다른 자동차들과 끊임없이 커뮤니케이션 해야 돼요. 다른 말로 빅데이터를 주고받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환경, 도로 환경이나 신호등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개선되잖아요.
예.
또 중요한 게 운전자의 운전 행태도 계속 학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운전 행태에 맞는 운전 서비스를 제공해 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끊임없이 바뀌는 그런 환경에 스스로 업데이트하고 개선해야 되는데 재미있게도 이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OTA가 규제 위반입니다. 우리나라는 이거 업데이트 하려면 AS센터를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규제가 완화되어야만 합니다. 근데 미국은 물론 규제가 완화되어 있고요.
예. 예.
근데 이 OTA라는 무선 소프트웨어를 가장 먼저 시장에 제안한 게 테슬라죠. 그래서 저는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기업이다라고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제가 기계 기업이 아니다, 제조업체가 아니다, 소프트웨어사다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이게 벌써 많은 자동차 기업들이 기계 영역에서 디자인 가지고 뭐 제품 품질 가지고 더 오래 달릴 걸 가지고, 그죠? 전기차는 오래 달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 중요하지만 그 품질 경쟁력 가지고 이제 규모의 경제 가지고 싸우고 있다면 어떻게 보면 이 테슬라는 속도의 경제 가지고 싸우는 거죠.
예. 예.
기존의 룰을 깨고 그중에 또 소프트웨어로서 강조하고 싶은 게 자율주행 시스템이에요. 자율주행 시스템을 압도하려면 지금 물론 웨이모도 굉장히 중요한 기업으로서 제가 다루고는 있지만 이 자율주행 시스템의 핵심은 주행 데이터거든요.
예.
데이터를 누가 먼저 확보할 것인가.
이런 면에서도 이 모듈 2를 만들면서 데이터를 굉장히 가파르게, 과거에는 선형으로 데이터를 축적해 왔다면 갑자기 모듈 2를 만들어서 이 데이터를 exponentially 이렇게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웨이모를 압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압도했다라는 그 판단을 하는 그 연구자들도 이미 등장했고요.
예. 예.
또 뭐 여러 가지 이 소프트웨어나 서비스 영역을 생각해 본다면 이 보험 산업도 중요한데, 자동차가 이제 자율주행차로 바뀐다, 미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사람이 자동차 사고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는 게 아니라 이 자동차 제조사가 보험을 가입하고 그 자동차 보험 서비스와의 패키지를 소비자한테 공급해야 될 거예요.
예. 그렇겠죠.
왜냐하면 자율주행차가 사고 나면 제조사의 책임일 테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이 보험 서비스를 테슬라는 2010년부터 캘리포니아에서 더군다나 데이터 기반으로 보험료를 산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고 있죠. 예. 예.
대단하죠. 또 전기 충전 서비스, 슈퍼차저 세계 25,000개가량 갖고 있습니다.
음.
전기 충전 서비스. 그러니까 서비스 기업이고자 자처하는 거예요.
음.
자동차는 더 이상 기계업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또 굉장히 재미있는 한 가지 마지막으로 하나만, 시간 관계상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21년에 반도체 난이 있었죠.
음. 예, 예. 예, 예.
차량용 반도체 공급 차질이 있었죠.
예.
근데 그때 많은 자동차 기업들이 주가가 폭락했는데 테슬라 혼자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직접 설계합니다.
맞습니다. 음. 음.
반도체를 제어하는 소프트웨어를 직접 설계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공급 부족이 있으면 이 반도체 아니면 저 반도체, 이것도 아니면 저거, A, B, C 다 아니면 D, E, F 19개의 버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여러 개의 버전의 반도체를 그 수급 상황에 맞춰서 소프트웨어가 재설계하는 거예요.
음.
이게 소프트웨어 기업이라는 거죠. 뭐 정말 말씀드리면 한도 끝도 없지만 이런 것들을 보면 그러니까 미래형 혹은 이제 기계가 아닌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 탈바꿈하는 그런 흐름. 이게 현대차도 자동차를 정의를 달리 내립니다. 이제 자동차라고 안 부릅니다.
아, 그래요? 음.
예, SDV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Software Defined Vehicle.
아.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로 정의 내려지는 탈 것, 이런 의미인데 이렇게 정의 내리기 시작했어요.
예. 예.
이제 소프트웨어 산업이라는 거죠. 어쩌면 소프트웨어 산업이 아니라고 그걸 믿지 않으시는 독자분들마저도 어쨌든 이 자동차 산업이라고 가정하더라도 자동차 산업의 그 경쟁력은 소프트웨어에 달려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 고개를 끄덕이실 텐데 그걸 누가 쥘 것인가.
음.
네, 거기에 이제 이 속도의 경제, 추격을 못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이 담겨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앞에 초반에 말씀하셨던 valuation 얘기가 다시 나오는데 자동차 기업으로는 말이 안 되는 주가지만 이걸 만약에 소프트웨어 기업들하고 비교하면 사실 나쁘지가 않거든요. 지금 현재 뭐 PS ratio 같은 거 보면은 말이 되는 주가를 지금 보이고 있다.
그럼
이렇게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 그 아크인베스트에서 목표 주가를 4,600을 지금 다시 만들어줬거든요. 로보택시가 나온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네.
애플하고 좀 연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애플이 처음에 하드웨어를 들고 나왔지만 결국은 이 하드웨어를 발전시킬 수 있었던 이유가 소프트웨어를 구축을 하면서 플랫폼이 돼버리고 생태계가 만들어졌는데 지금 테슬라가 비슷한 길을 가거든요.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반도체 만드는 것도 똑같고요.
맞아요.
자기들이 스스로 반도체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예전에 애플이 보여줬던 성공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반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봅니다, 개인적으로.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종목은 디지털 트랜스포머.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종목을 떠오르고 있었는데 의외로 스타벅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얘기인지 한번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네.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디지털 트랜스포머라고 제가 분류했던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요.
음.
월마트도 그 중에 하나이고요. 이 기업들은 그러니까 전통 산업에서 전통 서비스를 제공했던 기업인 거죠. 근데 그냥 우리는 디지털 기업이다라고 자청하는 기업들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커피숍이라고 안 하고 디지털 숍이라고 부릅니다.
음.
그래서 스타벅스는 저는 오히려 커피를 판매하는 금융사다 이렇게 표현까지 합니다.
어.
제가.
예, 예,
왜 이런 표현을 하느냐. 첫 번째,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예가요. 소위 말하는 언택트인데요.
예,
그러니까 모든 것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건너간다. 이건 가장 대표적인 언택트예요. 그죠?
예.
지금 제가 대표님과 대화를 하는 것도 언택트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저희 대화를 보시는 것도 언택트잖아요. 온라인으로 전환되는 건 그냥 언택트예요.
예,
근데 제가 주목하고 있는 언택트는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건너가는 거 말고요.
예.
대면 공간인데 직원을 만나지 않는 것.
음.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국토교통부에서 무슨 역할을 하나 수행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스마트 공항 사업 중에 하나가 공항을 이용하는데 이제 신분증을 안 가져가도 된다.
예, 예.
이거예요.
음.
신분증은 아날로그죠.
예, 예.
디지털 신분증이 등장했습니다. 그게 손바닥이에요. 지문과 정맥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면 다른 우리나라 안에서 비행기를 탈 때는 신분증 없이 비행이 가능합니다.
예. 음.
이미 가능해졌습니다. 2년 됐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바이오 인증 정보죠. 지문 정맥.
예. 그렇죠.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다가 이제 스마트 공항 사업으로서 한 가지 더 정보를 붙일 건데 그게 지급결제입니다.
예. 음.
마치 카카오택시 타고 내릴 때 카드 따로 안 꺼내듯이 지급결제 정보를 같이 등록하는 거예요.
예예.
자, 이걸 보면 이제 어느 정도 답이 나오는데요.
예.
이제 마치 집집마다 냉장고를 갖고 있듯이 모든 오프라인 공간에는 키오스크가 등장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다만 우리 대표님은 키오스크가 편리하세요? 불편하세요?
불편하죠.
불편해요. 저도 불편해요.
<laughs> 예예.
저도. 사람이 해주는 게 더 편리합니다.
예. 눌러야 되고 예.
예. 근데 그런 불편한 키오스크는 어떻게 보면 일시적인 기술인 거예요.
그렇겠죠. 예.
편리한 키오스크가 등장해야 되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이 알리페이가 만든 거죠.
예.
Smile to Pay 서비스.
음. 음.
안면인식 기술 기반으로 키오스크가 나를 알아보는 거예요.
음.
그럼 키오스크가 저를 알아보는 순간 뭐가 바뀔까요? 질문이 바뀌어요. 키오스크의 질문이 뭐 드실래요? 하면 내가 골랐잖아요.
예예.
이제 저를 알아보면 당신 아메리카노 드실 거죠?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그러면 yes만 누르면 되고 이미 지급결제 정보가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결제가 됩니다.
예.
다시 말하면 사람을 통해 주문한, 지금은 키오스크로만 결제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사람을 통해 주문하는 것보다 키오스크가 더 편리한 시대가 오는 거죠.
예. 음.
그게 온전한 비대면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면에서 저는 지금 알리페이를 예를 들었지만 그런 면에서 이 비대면화의 대표적인 서비스나 기술들, 그 어떤 커피숍이 그런 접근을 안 했는데 스타벅스가 접근을 했죠.
예예.
그게 사이렌 오더 기능 아니겠습니까?
음. 음.
사이렌 오더 기능은 직원을 안 만나고 커피를 마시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면.
음. 음.
심지어 키오스크마저 없이 모바일 폰으로 오더하고 커피만 가져가서 테이블에 앉는 거죠.
예예.
비대면화죠.
음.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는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에 전 주목을 하고 있고요.
예예.
그 다음 이제 좀 팩트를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의 전자금융업체들, 대표적으로 뭐 카카오페이나 토스나 네이버가 있는데 이 전자금융업체들이 보유한 이 간편결제 선불충전금이 있는데요.
예.
이걸 다 더해도 스타벅스가 압도합니다.
아 그래요? 음.
네. 그럼 스타벅스는 금융사인 거예요.
음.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내 모바일 결제 앱 사용자 추이를 이제 분석을 해보면요. 애플페이, 구글페이, 삼성페이가 가장 대표적인데 얘네들보다 스타벅스페이 사용자가 더 많습니다.
예예. 아 이미요?
네.
어.
이미 많았고 22년에도 더 많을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그 애플페이랑 제일 맞먹는데요. 애플페이보다 스타벅스페이가 더 많아요.
어,
자, 이것은 그냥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이제 금융회사다라는 거죠. 단순히 커피 파는 회사가 아니고 커피 회사들이 가격 가지고 경쟁하고 커피 회사들이 커피 맛 가지고 경쟁하고 분위기 가지고 경쟁하는데 스타벅스는 그건 당연한 것이고 우리는 차원이 다른 경쟁을 하겠다.
예.
나 씨름으로 안 싸우겠다. 내가 원하는 싸움을 하겠다. 우리는 커피숍이 아니다. 디지털 샵이다.
음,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지금 빙산의 일각입니다.
예.
스타벅스에 대한 소개를 하는 그 내용 중에 어쩌면 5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아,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증거를 대라면 정말 계속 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스타벅스의 경영 전략이나 이런 경쟁력을 구축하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 보면 정말 뚜렷하게 아, 이 스타벅스는 디지털 트랜스포머구나. 아날로그 기업이 그냥 디지털 기업이 되는구나.
예.
금융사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거의 틀림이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말 재미있는데요. 이 스타벅스를 그렇게 바라본 적은 저는 솔직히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오늘 방송 나가고요.
네.
교수님 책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나 재미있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이 책을 저도 꼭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예.
그러면 좀 종목 얘기를 해주신 김에 교수님 직접 주식 투자하고 계시죠, 지금?
네. 제가 그 KPMG와 조인하면서부터는 주식 투자를 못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게 됐어요?
예, 예. 왜냐하면 여러분 잘 아시지만 빅4 회계법인이 있고요. 이 회계법인의 그러니까 삼정 KPMG에만 회계사가 3,500명 있어요.
예,
쉽게 말하면 그들 책상 위에 이제 재무제표가, 기업들 재무제표가 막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주식 투자를 이제 못하게 되어 있고, 이제 삼정 KPMG 경제연구원에서 퇴직한 지 2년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저는 이제 법을 준수하고자 주식을 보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laughs> 그래요? 제가 사실 이제 가장 지금 또 비중 있게 투자하시는 종목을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질문을 좀 바꿔서요.
예. 대신 말씀은 드릴 수 있어요. 다른 걸.
예, 그러면 미국, 예, 예,
주식은 아니지만 간접 투자 방식으로서 이미 투자 제한을 해드렸었던 건데요.
예, 예,
국제 유가에 투자를 했었고요. 원유 선물 ETF에 투자를 했었고요.
예, 예,
저는 20년 2분기에 샀다가 지난 분기에 팔았습니다. 1분기에, 22년 1분기에 팔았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했던 비철금속 원자재, 저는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구리에 추종하는 ETF를 현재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 정도.
ETF 이름이 뭐죠? ticker name이?
그거는 제가 그 금융사와의 관계가 있어서 조금, 예, 그거는 조금 조심스럽고요.
아, 예, 예, 말씀 못 하시고요. 예, 예.
제가 어떤 특정 그거를.
예, 예.
파는 거라서 얘기는 할 수 있는 거지만 이거는 좀 어렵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탄소 배출권 거래제에 투자를 하라.
음,
탄소 배출권 거래제에 가입하는 EU에 편입된 국가들이 계속 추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하고 있지 않는 거, 지금은 투자하고 있지 않는 거기 때문에 강조할 수 있는데 바로 KRBN입니다.
음, 예, 예. 음.
KRBN이라는 탄소 배출권 거래 가격에 추종하는 ETF 상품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이미 추천드렸고 작년 중반부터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계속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예. 이 ETF는 그러면 탄소 배출권의 그 가격이 올라가면 ETF의 가격이 올라가는 형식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지금 기후 변화에 대한 위급한 인지, 그러니까 국제사회들의 판단은 굉장히 심각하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 거래제를 더 많이 도입하고 있는 추세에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재밌는 게 아직 준비가 안 된 기업들이 어쨌든 탄소 배출권 거래제에 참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탄소 배출권을 필요로 해요.
음,
탄소 배출권을 이제 탄소 저감 노력을 한 기업들은 탄소 배출권을 판매할 수 있는데 준비가 안 된 기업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탄소 배출권 거래 가격이 계속 등락을 반복하는데 이 가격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작년 초부터 탄소 배출권 거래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고 강조를 했거든요.
음, 아, 예, 예.
기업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은 제가 설명을 할 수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예, 예. 예. 제가 한번 좀 공부 좀 해보고 저도 나름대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봐야겠네요. 굉장히 소중한 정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스타벅스에 대해서 굉장히 좀 그 좋은 정보를 알려주셨는데 테슬라, 스타벅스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면 어떤 거 고르실래요? <laughs>
저는 지금 <laughs> 상황에서는 둘 다라고 하고 싶고요. 참 어려운 거지만, 그래도, 야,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예, 예, 그래요.
둘 다 반반씩 가져가겠습니다. 네.
예, 아유, 그러면 뭐 스타벅스를 정말 좋게 보시는 거네요. 테슬라는 뭐 사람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그 굉장히 좀 장기간 시간이 좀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많이 <laughs> 힘드실 것 같아서 이쯤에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다음에 한 번 더 모셔도 될까요? 그냥 너무 재밌어서 저도.
그럼요.
<laughs> 예, 예.
초대해 주시고요. 또 제가 이제 경제전망서가 나가면 또 다음에 경제전망서를 1년 동안 준비를 하는데요.
예, 예.
당연히 23년 경제전망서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계속 작성 중에 있는데요.
예, 예.
그거 발간되면 한번 최초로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아우, 좋죠. 언제쯤 발간 예정에 있으세요?
예, 최초로. 10월 초중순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예.
물론 그 전에라도 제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만간에 또 자리를 마련해 보고요. 오늘 정말 그 공부도 많이 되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아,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좋은 인터뷰 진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그러면 피곤하실 텐데 편히 쉬시고요.
네.
나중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